안녕하세요. 이번 편은 그래비티 대 태권도 편입니다. 자, 왼쪽은 천이백 원치고요. 오른쪽은 천오백 원치입니다. 여기가 오백, 삼백 원을 더 썼는데요. 과연 누가 이길지. 저는 제가 사랑하는 곳은 이쪽입니다. 그래비티를 가장 추천하죠. 자, 스타트! 자, 인력천정 슐라텐세이. 그렇죠, 그렇죠. 모두 끌어당겼죠. 하지만 다굴이 심해요. 그렇지, 그렇지. 가능성이 있다. 한 마리 죽고요. 두 마리 돼지고요. 세 마리 돼지고요. 역시 한국은 강하다. 태권도 배우자.